전 프로농구 선수이자 지금 농구를 가르치고 있는 모용훈입니다. 농구 집안이어서 아버지도 국가대표까지 하셨던 선수셨고 외삼촌도 농구에서 유명하신, 오래 하신 분이시니까 집안 자체 분위기가, 전 유치원 때 집 앞에 그냥 모래바닥에 있는 농구 코트에 가서 성인 사이즈인데 그때 농구 막 던지고 놀고 이랬어요.
어...
그러다 보니까 그냥 취미로 했는데 그냥 아버지께서 항상 저한테 넌 선수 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. 선수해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저는 농구가 좋으니까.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어머니는 반대하셨고 아버지는 시키려고 하시다가 이제 아버지의 의견이 이제 더 크셔가지고 거기에 농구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농구를 되게 늦게 시작했어요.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딱 시작을 했는데 아직도 기억나요. 첫 연습 게임을 한 운동한 지 사 개월, 오 개월 됐을 때 들어갔는데 삼 점 슛을 그때 아홉 개인가 넣었어요. 슛만 썼어요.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패스 수비하고 패스하고 그냥 슛만 던지라고 했는데 들어가서 코치님께서 아, 저 새끼는 타고났네 <laughs> 이러면서 야, 너 손끝은 타고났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근데 지금 제가 가르치는 엘리트 선수들이나 아니면 일반인 분들을 봐도 그 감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연습을 하면 당연히 물론 좋아지겠지만 기본적으로 손끝 감각 같은 건 좀 어느 정도 좀 재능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수술하고 그 다음 시즌 다 준비하고 컵대회까지 다 뛰고 다 준비하고 전지훈련 가기 전에 아까 했어요. 무릎을 박아서 무릎이 완전 푹 들어갔었어요. 되게 되게 그런 부상 없어가지고 되게 놀라서 병원 갔더니 무슨 막 같은 게 이렇게 파열됐다고. 그래서 그것도 전지훈련 못 따라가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그 시즌 또 이제 쉬게 되고. <laughs> 실력이죠, 그것도 다. <laughs> 운동보다 오히려 전 재활이 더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막 진짜 나태해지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재활할 때 지치고 운동을 하고 싶은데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힘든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재활할 때 특히. 사실 저도 농구를 막 선수로서의 막 그렇게 엄청나게 잘하는 선수 아니었기 때문에 원래 농구를 그만둔 친구들이 농구를 아예 안 보려는 친구들이 많아요. 전 농구가 되게 좋거든요. 그만둘 때도 전 농구가 싫어서 그만둔 게 아니고 제가 안 되기 때문에 몸이 안 되고 안 되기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만둔 거지 싫어서 그만둔 거 아니에요. 그 부담감이 둘 다 있는데 그 선수 때는 제가 직업으로서 막 이렇게 그런 부담감과 지금은 좀 다른 부담, 부담감이랑 긴장감이 도는 것 같아요. 근데 선수 때는 되게 엄청 그 잘해야겠다는 욕심이 되게 컸고 지금도 근데 잘해야 되는 거지만 그래도 지금 즐기면서 좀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농구를 애들이 해보면은 야, 너 프로 때보다 더 뭔가 여유가 생긴 것 같다. 그래서 그러니까 동호회 농구도 그렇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그래도 하고 싶은 농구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확실히 농구가 더 편해진 것 같아요. 또 내년에 초에 또 미국으로 그 스킬 트레이닝 배우러 연수를 가서 그 전까지 살도 많이 빼고 몸을 만들어서 운동을 되게 많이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.
선수들도 가르치지만 일반인 분들을 많이 가르치잖아요. 그래서 좀 약간 다 누구나 농구를 쉽게 접해서 한 번도 농구한 적이 없는데 농구 배울 수 있나요? 라고 연락이 많이 와요. 근데 운동이랑 당연히 안 해봤던 스포츠도 뭐 골프도 늦게 배우고 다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뭔가 아직 대중적으로 더 많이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 일반 사람들도 누구나 쉽게 농구를 접할 수 있고 농구라고 농구 같이 하자 했을 때 그냥 약간 미국처럼 그냥 약간 대중적인 스포츠가 되는 게 그렇게 제가 저, 제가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방향으로 좀 할 수 있게, 예, 제가 가르치는 선수들이나 일반인 분이 더 농구를 즐기면 재밌게 할 수 있도록, 즐기고 재밌게 하려면 잘해야 되거든요. 그렇게 더 도와줄 수 있는 서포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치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뭐 론조볼 선수도 있었고 막 폼이 가지각색이잖아요 정말. 근데 저는 슛은 무조건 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근데 그 폼이라는 게 딱 어렸을 때 이게 잡히는 게 아니라 그 나이대에 맞게 정확하게 쏠 수 있는 거. 저도 어렸을 때는 슛을 여기 쐈거든요. 스테판 커리도 그랬잖아요. 절대로 나이 들기 전에 삼 점 라인 쏘지 말라고. 저도 똑같이 가르쳐. 그게, 그게 저는 어렸을 때 그렇게 했으니까 그걸 알거든요. 근데 안 날아가니까 자꾸 애들이 자꾸 팔 힘으로 쏘는 경우가 있어서 그 밸런스, 밸런스, 슛 밸런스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. 밸런스랑 폼 그 딱 그 두 개만 가르쳐줘요. 요즘 농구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기술 무기니까 절대적으로 슛은 센터 포지션까지도 무조건 다 연습을 해야 되는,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는 노력인 것 같아요. 노력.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중요하게 하는 생각하고 항상 저 자신에게 했던 말이 연습은 완벽을 만든다. 그리고 땀을, 땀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였거든요. 그래서 모든 스포츠가 그렇겠지만 농구는 특히 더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력한 만큼 내가 그 결과물을 가지고 올 수 있고, 때때로는 운도 많이 따라줘야겠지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노력의 결과가 따라오는 것 같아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엘피지에이에서 활동하고 있는 골프 선수 유소연입니다. 아, 근데 기본적으로 사람이 좀 센스가 있어요. 뭐든지. 센스가 없는 거겠지라고 생각하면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다 하는 거예요. 기본적으로 센스는 뭐든지 있어요.
칭찬이야 여기야.
저도 들으면서 지금 약간 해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가.
<laughs> 야, 야, 칭찬.